흐구구구다. 페나코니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이번에 열차팀이 다시 나부로 향하게 되었지. 아무래도 나부에서 어지간히 박아버린 것을 다시 만회하려는 듯한 뒷수습을 위한 그런 에피소드를 기획한 것 같은데, 그래서 직접 경험해보니 이 정도면 유저들에게 충분히 다시 좋은 인상을 남겨줄 수 있겠더라고. 자, 그럼 흐구구구와 함께 이번에 있었던 나부 일정을 되돌아보도록 하자구구구. 홀로그램 경원 장군의 등장.
나부 선주에서 성천연무 의식이 진행될 예정이네.
우리 장군님께서 직접 이렇게 초대를 하시니 안 갈 수가 있나.
그대들은 나부의 재앙을 막아
바로 그냥 나부레츠 구구구.
난 선주 나부로 워프할 준비를 할게.
이번에는 어른들 빠지시고 또래 친구들끼리 가게 됐지.
<laughs> 고대 괴수의 화석과 연무의식 중에선 역시 후자가 최.
또래가 맞나? 어쨌든 오랜만에 연경도 만나는데 인사도 잠시 무슨 늑대 인간들이 난동을 부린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에요.
중요한 행사가 있다면서 소장부터 제대로 망하려고 하는데 뭐 어찌저찌 물리치고 나서 정리가 되려는 찰나 어떤 꼬맹이가 막타를 뺏어먹고 검까지 세벼가지고는 튀어버린다.
성가신 녀석들이 정말 많.
그리고 대놓고 깔리는 복선.
장군님, 열차 손님들을 모셔왔어요.
이후 경원을 만나게 되는데 옆에 무슨 하라방탱이 하나가 있었지.
너희에게 소개할 분이 있네.
정체는 주명의 회염장군.
이쪽은 선주 주명의 초견 장군, 회염 장군일세.
이 단계 장군? 이라고 생각했는데
응, 선주의 장군이 전부 경원 장군 같을 줄 알았어.
그 뒤에 삼칠이가 똑같이 말하더라. 역시 생각이 통하는구만 삼칠장.
근데 저 회염 장군님은 음, 너무 왜소해서 바람이 불면 날아가.
그리고 또 왜 장수종일 텐데 하라방탱이인지도 궁금했는데
진짜 수상해. 선주 사람도 늙나?
삼칠이가 또 언급을 해주더라고.
선주에서 노인을 본 적이 거의 없는 거 싫어.
근데 결국 안 알려줌 젠장.
난 아직 죽기 싫단 말이야.
여기서 아까 그 꼬맹이가 재등장하는데 회염의 손녀 울리었다. 근데 새벽한 연경이 검을 안 돌려주고 개똥 같은 소리만 늘어놓기 시작하는데 이때 진짜 딱 공오백 대 마려워서 뭐 각자 받아들이는 감상이 다를 것 같긴 하지만 너무 얼척없이 깝치는 게 좀 그렇더라고.
이 검을 되찾고 싶은 거지? 줄 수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는 안 돼. 우리 주명의 규칙대로라면 전장에서 잃어버린 검은 전장에서 찾아야 하거든. 이 검도 마찬가지야. 원래라면 도망치는 보리인을 향해 날아갔어야 해.
동행외전에서 이런 행동을 하게 된 배경도 알게 되고 메인 스토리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래도 첫
하지만 검주인이 흔들리는 바람에 날개가 부러지.
아가씨, 말없이 가져가는 건 도둑질이란 걸 못 배우셨나요?
등장에 호감 스택을 너무 빡세게 쌓는 것은 좀 그랬어. 또 다른 신규 캐릭터 둘의 등장.
천격장군 휘하의 초구와 맥택 두 분께 인사 올립니다.
초구와 맥택, 요청 쪽 사람들이었지. 눈치 빠른 다낭쿤.
이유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지. 그들은 돌멜의 감옥 재앙 사건 때문에 나부를 문책하러 온 걸 거야.
열차팀이 초대된 이유와 다른 장군들이 나부로 왜 왔는지 꿰뚫어본다.
문체?
확실하게 얘기하지. 절대 그렇게는 안 돼.
그리고 만나게 되는 스코트. 이번 이 점 사 버전에서 스코트 이 자식 너무나도 큰 역할을 해준 것 같다.
내 화물을 계속 묶어두겠다면 너희 장군 앞으로 고소장을 보내겠어.
거의 뭐 필살기 수준. 어디서 개가 짖는 소리 선택지 보자마자 빵 터졌지 뭐야. 때는 바야흐로 일 점 삼 버전 금조각 쌍거리. 스코트를 꺾고 나서 개 짖는 소리를 내게 했었던 거 기억하지? 이때도 참 감초 같았는데 솔직히 너무 반가웠다. 흑역사를 떠올리게 한다. 어떻게 참냐고. 우우. 그리고 등장하는 신규 캐릭터 영사. 대놓고 미녀 캐릭터다.
제 소개를 하죠.
맨손 맨발로 김치만 담그고 살았는지 아주 시뻘건데 뭐 그것도 그것대로 매력 포인트.
영사입니다. 딱히 상관은 없거든요.
컴퍼니 화물의 내용물은 일종의 병기였는데 결국 모든 화물을 유배옥에서 보관하게 된다.
다 드세요.
근데 이게 노림수였지. 그 후 차 한잔하자는 영사를 따라 한정사에 가는데 여기서 소상하고도 제외한다.
와, 나부에 돌아오셨네요. 단체방에 미리 얘기라도 해주시지. 지금은 근무 중이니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고요.
역시 언제 봐도 너무 귀여워.
큰 소리로 말해 안 들리니까.
스코트에게 소리 지를 때가 절정이었지.
컴퍼니에 다른 사람은 없냐고 했어요!
다시 착실하게 호감작하는 운리.
내가 네 귀검을 훔쳐간 게 아니라 네가 검에 마음을 두지 않은 거야.
연경도 결국 못 참고 둘은 승부하게 된다.
제가 이겼어요, 운리 아가씨.
흥! 이 검을 뺏을 수 있다면 어디 한번 뺏어보시지.
저놓고 추하다 울니야. 이번엔 직접 맞짱을 까는데 요청의 비소장군이 둘을 막는다.
다음에 꼭 제대로 꺾어줄게.
마지막까지 호감작하는 운리. 아빠 미소가 나오기보다는 딱 공 갈기고 싶은 느낌이 더 큰 게 문제인 듯.
이게 사과하는 태도예요? 검.
대영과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눈 뒤 다같이 연무의식 상품의 상자를 보는데
불멸의 거목 재앙에 대해 내가
부님, 왜 안 열어보세요?
이때까지만 해도 별거 없는 줄 알았건만 이 내용이 울리의 동행 임무와 이어져서 상당히 흥미로웠다.
이건 연무의식의 상품을 위해 준비한 검갑이네. 아, 둘이 힘을 합쳐 제자를 가르친 후 연무의식에서 최소 한 번은 이기.
바로 이어서 티격태격하는 둘에게 제자를 가르치라고 하는 부분도 검칠이 임무로 이어졌지.
네? 누구요? 저요?
삼칠이는 진짜 졸귀탱이야. 풍스 아이콘에 얼굴 박혀있는 값을 이번에 제대로 해서 정말 메인 스토리에서 가볍게 지나가는 부분들이 외전 콘텐츠에서 조명받으며 상세 스토리가 풀리게 되는 방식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
마치 세븐스 씨가 도착했으니 오늘 수업을 시작하죠.
난 사부인정 무게 잡는 건 잘 못해.
자칫하면 지루해질 수도 있는 부분을 따로 끄집어내어 다듬어서 보여주니 메인은 메인대로 큰 줄기로 이어나갈 수 있어서 좋았다.
할아버지께서 검술을 가르치라고 부탁하셨으니 아는 건 다 가르쳐줄게. 에이.
특히 운리 동행 임무를 플레이하지 않는다면 울리의 집안 사정이나 그런 호감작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지니 역시 한꺼번에 다 퍼먹어야 이번 버전을 제대로 즐겼다고 볼 수 있겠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 다른 소리는 전부 사라지고.
비소와 어공의 만남, 유배옥에 갇혀있는 고래에 대한 내용과 정훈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정훈이가 휘말린 사건 현장에 완매가 먼저 다녀갔다는 말이 언급된다.
연하는 거야. 고래? 그 보리임 수장 명화섬의 함선 걸 발견했어. 어공은 혹시 완매라고 알아?
완매 이거 사이코잖아. 과연 다음 등장에서는 어떤 사이코 무브를 보여주려는 건지 궁금하구나.
귀한 였지?
그나저나 정훈이는 살아있을까? 드디어 검칠이의 훈련이 시작된다. 이번 검칠 임무는 진짜 너무 최고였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좌청룡 우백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탄수화물을 줄이자. 검칠이 귀여운 거랑 스코트 웃긴 거 말고도 이 파트에서는 울리와 연경 티격태격이 꽤 귀엽게 느껴져서 호감 스택이 다시 정리되기도 하더라고.
그렇지! 내가 이긴다면 순순히 연무의식 연무장에서 물러나는 게 어때?
어쨌든 메인에서는 훈련 과정이 빠지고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순찰.
관광객이 아니면 뭔데?
하, 이거 훈련 스토리가 너무 웃겨서 그냥 넘어가기가 힘들단 말이지.
선주에 수감된 죄수라도 된다는 말이야.
어찌든
마, 겨루시겠다.
스코트 등장. 이전과 마찬가지로 승부를 하게 되는데 개 짖는 소리를 내던 치욕을 잊지 않았는지 금조각상 거리에서 승부하기로 한다.
네가 지면 사람들 앞에서 개처럼 멍멍 짖어야 할 뿐만 아니라 금조각상 거리 입구에서
스토리 루트가 여러가지 있는데 뭘 골라도 스코트가 큰 웃음을 줘가지고 너무 재밌었어. 그중 향이 루트가 압권이었는데 꼬리 녀석이 스코트의 과거를 전부 보여줬잖아.
빠진 자식! 너와 페파나는 플라이버 팀의 주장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사이다.
어릴 때는 착한 줄 알았건만
제가 일부러 부딪혀서 걔 다리를 부러뜨렸어요. 제가 병원에 데려가지 않았으면
알고 보니 개수작 부리는 거였고
저예요. 제가 고발했어요.
애비를 고발했는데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애비가 자랑스러워하는 집안 꼬라지.
내가 졌다.
어쩔 수 없어서.
스코트 씨와 사귀고 싶어요.
친구를 날려버리고 여자까지 차지
드디어 그쪽 약점을 잡았네요.
하는 줄 알았는데 약점 잡고 협박.
뭐?
사실 전 스코트 씨의 이런 모습이 가장 좋아요.
근데 여자도 만만치 않은 또라이였다.
이 여자도 만만치 않아.
매번 꼬리랑 똑같이 리액션이 나오더라고.
알았어요. 스코트 씨에게 승진을.
꼬리는 결국 스코트의 마음속 괴로운 늑대를 끄집어냈고 이전보다 더 리얼한 개소리를 내면서 엔딩.
나는 행복한 거야. 나 그거 그만해!
청장 루트에서는 스코트를 후벼파면서 고통스럽게 하는데 마음속 깊은 곳 삶의 불만을 이끌어 터뜨리게 된다.
그만하란 말이야. 나는 내 삶이 전혀 없어. 으아, 너무 잔인해. 나도 열심히 살아왔고 평범한 사람이라고.
알고 보면 여린 남자 스코트. 초구 루트에서는 스코트에게 설사약을 먹이는데
빨리 화장실 가봐요.
아니, 갈 필요가 없어졌어.
똥 지리고 나서 체념한 듯이 말하는 게 너무 웃겨서 혼났다. 본인 이상으로 비겁한 수를 쓴 것을 처음 본다며 승복하고
널 인정하지.
에?
언젠가 우리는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라며 진심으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캐릭터 겁나 독특해 정말. 그리고 흘러내리는 눈물.
좋아, 넌 강해졌어. 돌격해.
은낭 루트에서는 강해져서 돌격해를 받고 기갑을 뺏어서 승리한다.
보, 보, 보지 마!
카리스마 이 나를 사랑해.
기계박이 취향 공개 처형 뒤 즉시 도계자 엔딩.
개를 죄송합니다.
검칠이가 초보자인 것을 보고 열심히 배워보라며 기다려주기도 하고 딱히 비겁한 짓을 하지도 않았으며
돌아가서 열심히 한번 배워봐. 십오 일 후 내가 방문할 테니 그때 우리 컴퍼니의 기갑과
벌칙도 약속한 대로 모두 열심히 이행해주면서 큰 웃음을 준 자기 할 일만 열심히 했을 뿐인 참어른 스코트. 이번 버전 고우트. 다시 돌아와서 비소의 문책에 대응하고 유폐옥에 가게 되는 개척자.
전 다노스를 만난 적이 있어요.
반가운 얼굴 하나를 만난다. 증언을 남기는 간단한 용건이었는데 스코트에게서 압류한 화물이 문제가 되면서 큰일이 발생한다. 그냥 보내줬으면 상황이 그나마 나았을 텐데 꼬리인겐 노림수에 잘 당해버렸지. 그리고 호외를 이송하려던 틈을 타 초반에 수상했던 그 녀석이 등장하면서 호외가 결국 풀려나게 되고 허리는 매차구차 아시두과시대 뭉은이 허리는 매차구차 기념사진 철카.
현재 유폐업과의 연락을 최대한 빨리 복구하고 있습니다.
유폐옥 개난장판 호외 탈옥을 장군이 보고받으면서 이번 스토리는 막을 내리게 된다. 결국 뭐 빌드업만 하다가 끝나긴 했는데 과정이 꽤 나쁘지 않았고 외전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음 편이 상당히 기대되는구만. 마무리만 잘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걸 다시 꼬라박지는 않겠지? 비소 장군을 팔아먹어야 하니 다음 버전에서는 비소의 멋진 활약이 있지 않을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